차에 굉장히 그 조예가 깊은 사람이요.
초이 선사가 초이 스님이지.
중이요, 중. 저기 전라도 사는 중.
전라도 그래요.
우리 할아버지들이 귀양 다니고 이렇게 그는 뭔데 그 귀양 갔다 만난 게 그 초이라는 사람인데 그 불교적으로 좀 통하셨던 모양이더라고.
아, 그랬어.
그놈이 차를 잘 알으니까.
그쪽에 차 요새 보성 차밭 같은 것도 있고 그러기 그 약간 그런.
하여튼 그래가지고 그 할아버지가 편지를 한 거에 뭐라 하냐면은 내가 1000년 된 차를 구했다. 1000년 된 차.
1000년 됐는데 안 됐는데 어떻게 알아?
아, 하여튼 할아버지가 1000년 된 차를 구했다.
할아버지가. 아,
나도 이게 의문, 맛이 어떤지 의문이 드는데 널 빨리 와라.
아,
이 차를 같이 맛을 보게. 그렇게 얘기한 편지가 있어요. 근데 그 1000년 된 차가 지금 가는데 그 타본 자리에다 산소 썼다고.
어, 글쎄. 아, 거기.
가야사지.
아,
거기서 나온 거다.
아,
그런 얘기가 있어요. 그러니까
그러니까 명당자리를 참 용케 잡았네 보니까 그 양반도
용케는 그 뭐죠, 풍수지리 하는 분들이 주역만 읽어도 다 하늘 땅 다 안다는 건데, 아, 저기 할아버지들 그 옛날에 그 응제 할아버지 같은 분도 한문 많이 해서 약 처방해주고 한약방 가서 이대로 너 어디 아프다 그러면 약 줘달라 해서 갖다 먹어라 그랬잖여.
착봉을 그렇죠.
우리 할아버지들 일기책에 봐도 처방을 다 해요. 왜?
어,
주역 정도 읽으면은 다 아는 거예요. 만물이 다 들어있는 공부를 했기 때문에.
아, 그렇죠.
의술도 있다고 그 학과 중에. 그래서 하는 거지 막 하는 게 아니야 그게. 한문이 말이요, 그 아주 시시한 중국놈 글자로 하는데 그게 아니요. 수학도 말이지 임의 분수 뭐 다 있어요 거기.
거기 그런 것도 있어?
그럼 얼마나 깊은데. 우리 아버지가 그걸 잘했더라고 보니까. 나한테 알려줘서 나도 한문에 무슨 그런 게 있나 했더니 그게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저기 만만한 게 아니요, 한문의 깊이라는 게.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알지. 내가 한문 공부를 뭐 많이 했어? 그렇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그 저기
1000년 된 차를.
왜 1000년 된 차냐? 가야사지가 신라 때 절이요.
그게? 아, 그렇게.
신라 때 만들어서 계속 중창해 온 게 표가 났어.
아,
다시 이거 고치고 고치고 온 게.
그 뭐냐, 신라 때부터 조선 말까지면 1000년 아니요.
그렇게.
1000년이 넘지.
그렇죠.
그러니까 할아버지가 그 차를 구할 년들이라고는 저기 왔다. 그 저기 그 저 뭐야.
딱.
<laughs> 친구 다음에 주려고.